자, 목요일 장마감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어제 그 코스피가 좀 안 좋았어요. 제가 어제 그 장중에 그 좀 답답함을 많이 느꼈는데 시장에 대해서 역시나 오전에 어제 미장도 안 좋게 끝나고 그래서 갭하락을 좀 하면서 밑으로 빠졌습니다. 일단은 내일 금요일이고 하니까 내일 좀 이런 하방으로 한 번 더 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내일 오늘 밤이라도 좋아서 바로 들어올린다면 정말 좋겠습니다만 어쨌든 하방으로 현재는 좀 보고 있습니다. 내일 금요일이기 때문에 주봉 매매 하기 좋은 타이밍이죠. 주봉 금요일날 3시 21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관심 종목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오늘 특징주는 사실 뭐 희토류 관련 유니온을 대장으로 해서 현대 비앤지스틸 굉장히 강했죠. 예, 이런 종목들이 좀 강했는데 뭐 제 눈에는 요 테마 하나밖에 들어오질 않았고요. 개별 종목들 좀 있고요. 그 중에서도 현대 비앤지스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라인을 넘어갔기 때문에 240 장기평선을 강하게 돌파가 나와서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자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 넘어갔기 때문에 대략 6박스권 안에서 매수 손절 대응할 만한 자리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대원화성 같은 경우에도 얘가 원래 자동차, 카시트 뭐 이런 애들인데 농구공, 신발 이런 거 만드는 회사인데 캐나다의 광물 투자 이력이 또 부각이 돼서 희토류 애들하고 같이 움직였습니다. 이것도 이제 한 번씩 240 장기평선에 오늘 저항을 또 제대로 맞았습니다. 저항, 저항, 저항 계속 맞고 있죠. 어쨌든 확실하게 돌파 나올 때 오히려 좋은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보다는 대원화성이나 현대 비앤지스틸 저는 관심을 좀 가지고 있고요. 아바코 이 종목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주봉상에서도 힘이 굉장히 강한 모습입니다. 이런 N자 파동을 그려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 종목은 지금 올라갈 때도 외봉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눌림 자리가 오면 정말 좋은 자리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범한퓨얼셀은 뭐 살짝 올라긴 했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런 하단 박스권을 넘어갔죠. 넘어갔기 때문에 저점은 계속 올리면서 돌파가 나왔습니다. 이런 자리를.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내려온다고 하면은 좋은 매수 타점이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SK아이테크놀로지 내려오라고 기도해도 안 내려오죠. 근데 이게 바닥에서부터 거의 100% 올랐습니다. 100%. 최근에 올린 것만 해도 57%.
그래서 240 장기평선을 돌파하고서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요. 이 정도만 내렸다 갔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빠졌다가 좀 더 밀릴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런 걸 기대하고서 눌림 공략을 하려고 기다리는데 안 내려옵니다. 안타깝습니다. 단기 매매로 하기에도 좀 그렇고 이 종목이 그래요. 아무튼 좀 내일 움직임을 봐서 1차적으로는 얘가 이 크게 무너졌던 라인이 여기잖아요. 요 라인이 크게 무너졌던 라인이기 때문에 11만원, 12만원 요 자리인데 이거를 다이렉트로 달려간다니 참 의아스럽네요. 이렇게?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좀 내렸다가 이렇게 좀 가면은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좀 사게. <laughs> 좀 사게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자, 오늘 돌파 나온 종목 SK네트웍스. 이거는 뭐 그냥 충전기, 전기차 충전 사업으로 보면 되겠죠. 저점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라인도 돌파가 나왔고요. 내일 금요일이라 내리면 좋은 매수 타점 보고 있습니다. KC코트렐 240 장기 평선을 한번 노려볼 만한 자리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흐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 한번 돌 찍고서 내려왔다가 재돌파를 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보고 있고요. 한일시멘트 이것도 좀 많이 빠진 자리에서 지금 이런 자리 돌파가 나왔습니다. 이런 하단 박스권에서 돌파 나오고 지지하고 다시 살짝 들어 올렸어요. 조용히 들어 올렸기 때문에 내일도 살짝 여기 한 13,000원 이 정도에서 슈팅 기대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매매 쉽게 하는 방법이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등분선을 딱 그어가지고 내려오면은 여기가 절반이니까 혹시라도 내려오게 되면 12,100원, 11,500원 요 정도 열어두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내일 금요일 또 성공 투자 하시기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